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아침 대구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주말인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눈이나 비가 내리다 그치겠고 낮에는 야외 활동에 무리가 없겠습니다. 밤사이 내린 눈은 경주, 상주, 문경, 봉화 등의 적설량 일 센티미터를 기록한 가운데 오전까지 약하게 내리다 그치겠고 오후부터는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일 점 일 도, 포항 삼 도, 안동 영하 삼 점 구 도 등이고 낮 최고기온은 대구 오 도 등 삼 도에서 팔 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휴일인 내일은 아침 기온이 대구가 영하 사 도까지 떨어지는 등 기온이 많이 떨어지겠고 낮 최고 기온도 대구 일 도, 안동 영하 이 도에 머물러 많이 춥겠고 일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남북간 신공항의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 착수가 공항의 개념과 기능을 두고 부산과 대구, 경북 등 나머지 네 개 시도 간의 의견 차이로 좀처럼 진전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시도 간 협의만 종용할 것이 아니라 정부가 직접 나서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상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경북, 울산, 경남 등 네 개 시도는 남부권 신공항을 인천공항에 이은 제이의 국가관문공항으로 건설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반면 부산시는 가덕도를 염두에 두고 관문공항이 아닌 환승 기능을 강조하는 허브공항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입장 차이로 입지 타당성 조사 용역 등의 기준을 세우는데 몇 달째 호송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공항의 목적이나 컨셉이나 이런 것들은 어떤 특정한 분석이나 논리에서 나오는 것들이 아니고 국가적인 공항 정책 계획에서 결정이 돼야 되는 것들입니다.
이 때문에 정부가 제 역할을 하지 않고 지방자치단체에 그 책임을 떠넘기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공항의 개념에서부터 부산과 나머지 네 개 시도가 대립각을 세우고 있고 정부도 소극적인 만큼 지역 정치권에 적극적인 역할을 주문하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정치권은 어, 공정한 절차나 그 입지 선정이 이루어지도록 그런 심판 역할을 좀 하도록.
신공항의 개념과 기능 설정을 정부가 국가적 차원에서 결정해야 하지만 이를 지자체에 맡겨놓다 보니 신공항 추진 속도는 한 걸음도 못 나가고 있고 지역 간 감정의 골만 깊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원입니다.
대구의 한 대학병원의 신생아들이 결핵균에 노출됐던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신생아실 의사가 결핵 환자였던 것이 원인이었는데 병원 측과 보건당국이 신생아들을 대상으로 결핵 감염 여부를 밝히기 위한 역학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이태호 기자입니다.
영남대병원 전공의 한 명이 결핵 환자라는 사실이 지난 십육 일 확인됐습니다. 문제는 이 전공의가 구월과 시월 두 달 동안 신생아실에서 근무를 했다는 겁니다. 같은 기간 영남대병원 신생아실에 머문 어린이는 여든여섯 명. 보건당국은 이 가운데 반드시 결핵 감염 여부를 따져봐야 하는 열여덟 명을 가려내고 이들을 대상으로 결핵 감염 검사를 삼 차에 걸쳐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병원 측은 결핵 환자였던 의사와 한 공간에 머물렀어도 실제 결핵에 걸릴 확률은 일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결핵 환자와 접촉을 했을 때 실제 몸속에 결핵이 들어올 확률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고 폐결핵 환자, 즉 결핵이 발생할 확률은 약 일 퍼센트입니다.
반드시 결핵 검사를 받아야 할 신생아 열여덟 명에 속하지 않았더라도 결핵 검사를 받고 싶어하는 신생아들에게도 역시 같은 검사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병원 측은 문제가 된 의사가 기침을 자주 했지만 약한 결핵에 걸려 있어 가래 검사에서도 결핵을 확인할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태우입니다.
요즘 백화점들이 앞다퉈 식품관 새단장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른바 맛집을 찾아다니는 손님들을 백화점 매장으로 끌어들여서 매출을 올려보겠다는 전략입니다. 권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잇단 대기업들의 진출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전국 유일의 향토백화점 대백프라자. 지난 시월 지하 일 층 식품관 매장을 전면 새단장했습니다. 일본에서 유명하다는 제과점을 입점시키고 중저가의 패스트푸드점 대신 고급 수제 음식점들로 채웠습니다. 석 달 만에 식품관 전체 매출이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다양한 프리미엄급 먹거리를 제공함으로써 고객님께 아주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매출도 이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객수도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개점 삼 년 차로 비교적 선전하고 있는 현대백화점도 이른바 맛집 모시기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백화점에 먹기 위해 찾아온 손님이 물건까지 사서 가도록 하는 이른바 분수 효과를 노리는 겁니다.
최근에 그 맛있는 먹거리에 대한 어, 소비자들의 니즈가 점점점 빠르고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그에 맞춰서 어, 좀 더 맛있는 거를 빠르게 입점시키는 게.
전체 매출 상승에 어느 정도 기여하는지 정확한 통계는 없지만 무시하지 못하는 수준이라고 백화점 측은 밝혔습니다. 쇼핑하다가 간단히 요기할 수 있는 곳으로 여겨지던 식품관이 백화점 매출을 올리는 견인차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권윤수입니다.
대구시의회는 어제 본회의를 열고 시정질문과 안건을 의결한 뒤 제이백삼십 회 정례회를 폐회했습니다. 시정질문에서 김창원 의원은 범안로 민자유치 추진 과정의 문제점과 향후 해결 방안을 촉구했고 오 분 자유발언에서 김재관 의원은 대구의료원 경영 정상화를 위한 대책을 강구하라고 대구시에 촉구했습니다. 대구시의회는 또 대구시와 대구시교육청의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처리하고 임인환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축제선진화 추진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을 채택하고 특위위원을 선임했습니다. 경상북도의회 원자력안전특별위원회가 경북의 원자력 해체 기술종합연구센터 건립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위원회는 경북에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원전 관련 인프라와 주민이 기피하는 시설이 많지만 국내 열일곱 개의 원자력 안전 연구개발 시설은 단 한 곳도 없다면서 경북에 원전 해체센터를 건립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위원회는 결의안을 대통령 비서실과 국회, 국무총리실, 미래창조과학부, 산업통상자원부 등에 보낼 계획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추진하고 있는 대구 취수원 이전과 관련한 기본계획 조사가 다음 달 초까지 마무리될 예정이어서 취수원 이전 문제가 진전을 보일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국토부는 최근 대구시와 구미시 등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대구 경북 맑은 물 종합계획과 관련된 용역 진행 상황을 설명하고 다음 달 초까지 기본계획 조사를 마무리한다는 방침입니다. 국토부는 기본계획 조사를 마무리하면 예산이 잡혀있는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한다는 방침이지만 대구시와 구미시와의 합의가 전제된 사업이어서 앞으로의 사업이 추진될지 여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이 외국인의 대구 관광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서 외국인들이 주로 방문하는 주요 관광 코스를 직접 현장 점검합니다. 권 시장은 오늘 오전부터 중국인이 선호하는 모명재와 일본인이 자주 찾는 녹동서원, 외국인들이 즐겨 찾는 유원지 시설을 중심으로 현장을 둘러볼 예정입니다. 특히 대구관광협회와 여행사, 외국인 블로그 기자와 관광객 등이 참여하는 관광객의 시각에서 보는 다양한 의견을 모을 예정입니다. 국립대구과학관이 개관 일 년 만에 관람객 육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국립대구과학관은 지난 십팔 일까지 누적 관람객 육십만 구백삼십 명을 기록했는데 유아와 소인 등이 사십팔 퍼센트, 대인이 삼십이 퍼센트로 자녀를 동반한 가족 단위 관람객이 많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학관 측은 육십만 번째 관람객 등 세 명에게 상품권과 무료 초대권을 증정하고 오는 이십사 일 개관 일 주년에 맞춰 별난 물건 박물관 기획전과 크리스마스 과학 캠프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십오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삼영초등학교 이십사 기 동호회 일동 삼십만 원, 박범대 씨 삼십만 원, 국민구산산악회 이십만 원, 경산시 서부일동 옥산 창신 성암타운 노인회 일동 이십일만 오천 원, 경산시 서부일동 신화 평광아파트 부녀회 회원 일동 이십만 원, 성주군 수륜면 백운 일, 이 주민일동 삼십만 원, 성주군 수륜면 봉양 일, 이 주민일동 이십일만 원, 청도군 강남면 농업경영인 회원 일동 이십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